아, 또 우리 선, 선수님들이 또 입장하시네. 내 첫날 한 마리, 둘째 날 두 마리. 오늘 <laughs> 선생님 내가 오늘 다섯 마리면 잡으라. 오늘 목표 다섯 마리.
열 마리 말도 안 되는 목표네.
어, 잡을 수 있지. 아니다.
그래.
어제 많이 나왔대요. 어제 정도만 나오면 됩니다.
어제만큼 나오면 끝난다.
아, 너구리 장난 아니다 이거. 우와. 오늘 선실 독채를 쓰고 있는 동생. 상황이 안 좋아해.
안 좋네요. 노을도 높고 바람도 불고.
내만 오면 와 이렇노.
이런 날만 골라오시는 거 아닙니까?
아, 제일 좋았는데 오면 이렇다 이거. 선장님 책임지겠지 뭐.
조용한 데서 한번 해보고 갈게요.
물이 조금 탁한데 조금 밝은 계열로 바, 바꿔야 되겠다. 첫 캐스팅 딱 하면은
오늘 처음 하시는 분 아닙니까?
아, 아. 그래? 원래 처음 하는 사람 잡아야 되는데.
나도 처음 하는데.
올 거야.
올려보십시오. 다시 한번 할게요.
어, 잠깐만. 와서 와서 와서.
어, 나이스! 저 멀리서 받았지?
예, 예, 예.
다시 한번 하고.
한 마리 왔습니다. 하나, 둘. 올라오나? 올라오는 거 맞나? 온다, 온다. 자, 옵니다. 촉수 하나. 이거는 무시가 아니거든. 고구마가.
고구마.
고구마.
당첨.
하발다. 와서 히트, 히트. 이거 잘 타네, 노란 거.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
아, 아, 아. <laughs> 그런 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으쌰. 두 마리 했습니다. 바닥을 찍고 들었다가 jerking stay.
아닌 것 같아요.
끌려오는데. 하여튼.
나이스.
아닌데. 맞나? 아, 맞다, 맞다. 아닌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닌데. <laughs> 아, 이 맞으면 메추리 알이다. 아이고, 멀거디, 멀거디. 징그럽다, 이거. 이씨. 지금 하늘에 먹구름이 꽉 찼습니다. 오늘 비 예보가 있는데 아마 나중에 비가 오지 않을까. 저는 지금 비가 오고 있을 수도 있지. 어디서 오셨습니까?
울산에서 왔습니다.
울산? 네. 다 다섯 분.
네.
어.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면 잘 되겠다.
와서 와서
이동하려면 사분 뭐합니까?
이동한단다, 이동한다.
이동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있으면 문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와, 많이 잡수세요. 아이고, 너울 너울. 퍼플인가. 우와, 내 말 뻔했다. 우와, 예. 땅, 땅바닥 나이스. <laughs> 아, 진짜, 씨.
안 됩니다.
아, 오, 빠졌어, 재수.
나이스.
아하. 나는 걸렸을 때 오징어보다 이 애기 빠지는 게 더 기분 더 좋더라.
그렇지.
아. 마지막 한 개 남은 퍼플. 터지면 어쩔 수 없고.
아씨. 아, 한 개 남았는데. 아씨. 아.
아하, 야무지게 걸리는데.
아이씨. 아, 이거 잘못하면 손 나간대. 아, 나갔다, 나갔다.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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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아, 퍼플 제대로 한번 써보다 못하고, 첫 캐스팅이, 씨. 난리비네.
이제 영영 퍼플은 못 쓰는 겁니까?
나는 이제 없다.
죄송하겠습니다.
누구한테 빼들든지 훔치든지 해야 된다. <laughs> 선장님 거 하나 훔쳐야 되겠다, 나중에. 화이팅, 한번 잡아보세요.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뒤에 히트.
아, 이거 나는 안 돼.
자, 아이가, 이 우비를 입어야 되나. 자, 비가 오니까 카메라 좀 적겠습니다.
쏟아지겠는데, 뭐.
아유, 카메라 적겠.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히트, 히트.
잘 바다에서 끄니까 딱 무네.
왜 안 오?
꾹꾹 한다, 꾹꾹.
아유, 좀 있나 본데, 형님.
아, 그래, 안 큰데.
아, 조류 때문에.
아, 조류. 어이구, 꾹꾹 한다, 꾹꾹 한다.
그래도 좀 치는데.
어, 왔어, 왔어. 에이, 으쌰. 에이! 에이! 빡생 잘했다.
와, 초수 두 개째 실려가지고.
그, 다시 내라라. 니가 쭉. 아무나, 시급해서 아무나. <laughs> 왔다! 히트! 아, 물었어, 물었어. <laughs> 나는 안 해주나?
낚시 좀 더 화이팅!
아야, 알지?
와, 떨어져.
아이고, 축하한다, 축하한다. 야, 내가 잡은 거는 딱 떨가고, 니 거는 떨채질 딱 해주네, 사장님께서.
첫수, 첫수, 첫수.
아, 한 마리 잡아야 돼.
아, 괜찮습니다. 큰 거 잡아주이소. 히트! 좋아, 천천히, 천천히. 조금 더 감고. 어허.
두 마리.
축하.
아하, 두 마리.
야강 잘 물제. 어, 비가 또 오네.
아하.
오, 비가 막 오는데. 어, 우비를 입어야 되나? 카메라 좀 끄겠습니다.
왔어, 왔어. 자, 네 마리째 히트입니다. 어어어, 어이구, 찬다, 찬다. 온다, 온다. 뭐, 성이 좀 났네. 알았어, 고맙습니다. 안 돼봐서 좋다, 이제. 더위도 안 왔다. 나무여입니다, 나무여. 미끌림이 좀 많을 낀데. 나무여 포인트가 여밭이. 와, 저 수심이, 와, 수심 많이 깊은데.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한 개 되겠다. 딸내미 튀김 해줄 수 있겠다.
방금은 쭉쭉쭉 갖고 하더라.
아,
안 들어올리고야.
완전 아만, 완전 아만네. 응? 응?
안 맞지야?
안 맞았어?
아, 일부러 살랬는데.
에? 아이, 그리 총을 못 쏴가지고. 그리 묶고, 어우, 선장님 히트. 이제 나도, 나도 올 때 됐는데. 아, 따 썩 많이 났다.
아니, 아니야, 없으세요, 없으세요.
됐어. 예쁘다.
오, 오징어 있네.
와, 방금 뚱 때리는데. 으쌰.
또 따라오겠다.
두 마리다, 두 마리. 자, 간다, 간다, 그래. 간다, 간다. 물어. 얄마!
그 아들이 그 말 알아들으면. <laughs>
얄마, 얄마. 요 있네. 어디 가노? 온다, 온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그래! 아하, 그랬어!
잘 쳐야 되겠네, 잘 쳐야 돼.
아, 재밌다. 멍청한 놈. <laughs> 꽃 있어, 꽃 있어. 어, 재밌다. 그래도 다섯 마리 했으면 되나.
축하드립니다. 와, 날로 발전하는 모습 좋은데. 와, 산키가.
어이구야.
다시 받아 끼고요.
오늘 그냥 형님 운전하고 경찰.
아, 아, 미끌림인가.
올리셨어요.
뭐, 퉁퉁퉁퉁. 나도 퉁퉁퉁퉁 건드는데. 나이스.
오징어 맞았네.
맞았어. 야,
춘다, 춘다.
아, 하하. 아직, 아직. 여섯 마리.
자, 올려보십시오. 아까 처음에 등대로 가서 조금 해보다, 해보고 철수할게요.
저 앞에 보이는 등대 포인트, 여기서 마지막 포인트 몇 번 던져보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무늬오징어 팁런 에깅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생각보다 선방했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사 번. 우리 삼 번은 없습니다.
우리 울산에 오신 친구분들 노래 한번 담아 드릴게. 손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 번 저 이어주세요.